블랑디바 미 아이섀도우 팔레트 로제타 Scented. 진짜 사용감 미쳤어. 이렇게 두 개 섞어서 깔아주고 있어요. 그 위에 컬러로 이 컬러를 발라줘요. 이렇게 발라줍니다. 이 눈 위에 반짝이로 포인트를 주는데 요새는 이 글린트 공이 드림 하이라이터를 발라줘요. 이렇게 했을 때 살짝 아, 약간 이런 느낌. 애교살 질문이 정말 정말 많았거든요. 먼저 하얘지면 절대 안 돼요. 중앙부가 너무 넓어 보여. 그래서 모모우 애교 flirting easy pick flat 듀오 공이오영 핑핑크 웃어서 이렇게 <laughs> 애교 애교 애교. 이 상태에서 또 이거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살짝 톡톡 좀 발라줘요. 섀도우로 채워준다. 라인이 중요한 거 아시죠? 라인 이렇게 그려줍니다. 어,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미 차이 대박이죠. 어바웃톤 리턴 투 베이직 섀도우 팔레트 공이 소프트 세 번째 컬러로 이렇게 내가 어디까지 그릴 거다 정도만. 이건 케이트 아이라이너예요. 갈색. 내가 그릴 거의 반 정도만 그려줘요. 저는 아이라인 진하게 그리는 게 요새 싫더라고요. 너무너무 중요한 삼각존. 아까 이 어바웃톤 팔레트 이걸로 채워줍니다. 이렇게 뷰러 한번 찍어주고. 뷰러는 너무 급해서 다이소에서 그냥 이천 원짜리 샀는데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디 거지? 이거예요. 대충 이 부분만 해주고 마스카라를 그냥 앞쪽에 해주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펴주는 정도? 아, 마스카라! 삐아 네버다이 마스카라 익스트림. 이것도 이렇게 해버립니다. 그냥 이렇게 해버립니다. 그러면 한쪽 완성. 어, 안녕?